네.
본인 소개 잠깐만.
어떻게 소개를 해야 그냥 하면 돼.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24 홍콩 세계품새선수권 대회에서 자유품새 17세 이하부 개인전 1위를 하게 되었고 변재영입니다. 대회 끝나고는 축하한다고 연락이 많이 왔었는데 이제는 인스타 릴스에 좋아요 같은 알림들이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냥 도장을 다니게 된 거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였고 본격적으로 선수를 시작한 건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시작했었어요. 그때 초등학교 3학년 때 발차기 차는 영상 보고 멋있다고 생각해서 그때부터 태권도를 조금 전문적으로는 하고 싶다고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공중에서 날아다니는 그런 <laughs> 기분이 좋아서 빠지게 됐습니다. 이제 이 전 도장이 원래 acrobatics 도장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고등학생 형이 먼저 다니다가 저한테 재영아 넌 좀 잘하니까 가서 해보면 좋겠다 해서 소개를 시켜줬습니다. 원래 자유품새가 피겨를 땅에서 하는 피겨를 만들어보자 해서 만든 게 자유품새입니다. 곡은 음악 감독님들한테서 의뢰를 해서 이제 사서 이제 얻고 이제 저는 현재로서는 코치님께서 이제 다 해주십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기 이렇게 좀 올라올 수 있던 게 다 주변 분들 덕분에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다른 자유품새들 음악을 보면은 딱히 스토리가 없지만 근데 제 음악이 그 영화 위대한 쇼맨 음악을 모티브로 한 거라서 저는 특별하게 <laughs> 곡이 이렇게 나와서 이 음악을 들으면서 하면은 힘들긴 하지만 음악이 이 스토리가 있다 보니까 되게 재밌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가 좀 어려운 기술이라서
그러면 좀 이렇게 모션으로 설명해 주셔도
이게 약간 뒤를 차고 크게 팔을 휘둘러서 다시 왼손에 짚고 오른발을 당기는 기술, touch swipe라는 기술. Touch raise라는 기술, 스위치라는 기술, 바뀐 감이 있는데 스위치라는 기술이고 박스 커터라는 기술인데 해보겠습니다.
그때 국가대표 됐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꿈을 이뤄서 좋았었습니다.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초등학교 5, 6학년쯤에 다짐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은 뭐라고 하셨어요? 국가대표 됐다고 했을 때?
국가대표만 됐다고 했을 때는 거짓말하지 말라고, 집에서 맨날 빈둥빈둥 대는데 어떻게 국가대표냐고 안 믿으셨습니다. 엄마가 항상 저한테 이거 영상 보내달라고 하는데 엄마가 자꾸 SNS에 자꾸 못생기게 나온 거를 올려가지고 제 이제 안 보내줍니다.
자랑하고 싶으신가 보다.
맞습니다.
경기장이나 이런 훈련하신 할 때도 같이 오시고 하시나요?
맞벌이셔서 계속 못 오시기도 하고 너무 멀어서 <laughs> 오면 힘들까 봐 그냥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환경미화 쪽으로 일을 하시고 어머니는 이제 화장품 공장에서 일을 하시면서 대회비, 훈련비를 계속 지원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지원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직접 대면을 해서 이렇게 나쁜 언어들을 들은 적은 없는데 1000만 뷰 <laughs> 영상에서 혼혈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싸우는 사람들을 본 것 같습니다.
그런 거 볼 때는 어떠세요?
딱히 신경을 안 씁니다.
크게 신경 쓰지 않으세요?
네. 평일에는 여기 오산 도장으로 와서 3, 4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집에 가고, 이제 주말에는 이제 저희 본관이 성남 위례에 있어서 이제 거기 가서 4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이제 집을 갑니다.
힘들지는 않으세요?
선수여서 해야 될 일을 해야 돼서 되게 힘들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제가 공부를 안 해서 운동만 하고 있어서 아직은 좋은데 이젠 진짜 공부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자유품새는 공중을 이렇게 날아다니고 해야 돼서 이게 무릎 관절, 손목, 발목 이런 쪽이 많이 다 안 좋은데 이제 아파도 그걸 참고 해야 된다는 점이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저희 팀적으로는 이제 태권도 물품 같은 걸 지원받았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 바라는 거는 식비하고 교통비 지원받고 싶습니다. 얻지 못한 기술들이나 그 기술을 얻었는데 퀄리티를 높여서 성공을 했을 때 약간 그런 성취감들이 너무 크게 와닿아서 계속 이 운동을 하면서 재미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유품새는 게임기 같습니다. 할 수 있는 게 다양한데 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타임어택 같은 게임 같습니다. 도전 과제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거를 깰 때마다 성취감도 얻고, 태권도로 비유하자면 기술들을 했을 때 성공을 하면 또 성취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냥 부상 없이 계속 대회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유품새에 나오는 기술들이 워낙 많은데 어떤 기술을 말했을 때 이 기술은 누가 잘한다 했을 때 제 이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공인품새도 나름의 보는 재미가 있지만 자유품새는 기술도 많이 하고 음악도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